속보입니다. 중국에 입국할 때 주숙 등기를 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숙 등기를 하지 않을 경우 사건 사고 발생 시 적절한 보호를 받지 못할 수 있으며 출국 시 공항에서 억류돼 조사를 받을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주숙 등기가 지연될 경우 하루당 무려 오백 위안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현재 주숙 등기에 대한 정보를 알지 못하고 중국에 입국한 관광객들 사이에서 피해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반드시 주숙 등기의 중요성을 숙지하시고 입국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고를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과연 주숙 등기라는 게 무엇인지, 왜 이토록 관광객들을 불편하게 할까요? 그리고 지금 중국에선 무슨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한국 호랑이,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다섯 살 스위스인 산드라입니다. 저는 현재 중국 상하이에 위치한 스위스 영사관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중국 상하이에 온 지는 이제 겨우 삼 년밖에 안 되었어요. 저는 원래 스위스 베른에 있는 관광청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 좋아 스위스 관광청이지 전 세계에서 몰려드는 관광객들 때문에 업무량은 산더미 같았고 매일같이 쏟아지는 민원 속에서 숨막히는 나날들이었습니다. 이러다 엄마 아빠보다 먼저 죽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저는 이 지옥 같은 과도한 업무에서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중국 상하이에 있는 스위스 영사관으로 파견 근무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상하이가 어떤 곳인지 자세히 알지 못했어요. 그저 중국에는 스위스 관광객이 드물다는 소문 하나에 모든 걸 걸고 떠나온 겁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그 소문은 사실이었어요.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 특성상 외국인의 입국이 철저히 통제되고 있어서 스위스인 관광객은 손에 꼽을 정도로 적었습니다. 처음에는 문화적 충격과 적응의 어려움으로 고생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황당했던 건 평소 스위스에서 당연하게 써오던 구글, 유튜브, 페이스북 같은 검색 엔진과 에스엔에스를 사용할 수 없다는 사실이었죠. 세상과 단절된 기분이 들었어요. 하루 종일 왜 이런 곳에서 살아야 하지? 라는 생각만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며 브이피엔이라는 기술의 은혜를 깨달았고 우회 접속을 통해 다시 디지털 세계와 연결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더군요. 그리고 또 어딜 가든 매번 새치기를 당하는 일이었어요. 정말 분하고 억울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예의와 질서가 당연시되는데 여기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처음엔 이건 절대 못 참아 라며 울분을 터뜨렸지만 지금은 오히려 제가 먼저 새치기하는 요령까지 터득했습니다. 줄을 살짝 돌아가며 빈틈을 찾고 자연스럽게 끼어드는 기술은 이제 제 특기가 되었죠. 이 모든 일들을 뛰어넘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길거리에서 대소변을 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황당해서 몸이 얼어버렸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라고 생각하며 경악했지요. 하지만 지금은 이런 일을 대비하기 위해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며 미리 상황을 예측하고 피하는 법도 익혔습니다. 누군가 자세가 구부정하거나 표정이 심상치 않으면 아, 저 사람이 곧 바지를 내릴지도 모르겠군 하고 저는 그 꼴을 보지 않기 위해 다른 곳으로 방향을 틀지요. 이제는 능숙하게 이런 상황을 피해 다니는 요령까지 생겼으니 나름의 생존 기술을 익힌 셈입니다. 이렇게 저희 중국 적응기는 힘든 순간들도 많았지만 반대로 업무면에서는 그야말로 천국이었습니다. 관광객이 거의 없다 보니 하는 일도 적었죠. 심지어 스위스 국민들은 중국에 영사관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매일 아침 출근하면 이메일 몇 통을 읽고 에스프레소 한 잔을 마시며 책을 읽다 보면 어느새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오후엔 적당히 서류 몇 장을 정리하거나 보고서를 쓰는 척하다가 퇴근 시간이 되고요. 정말 이렇게 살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여유로운 생활이 이어졌습니다. 어쨌든 저는 과거에 스위스에서 죽을 고생하며 여기저기 치여 살았던 시간을 보상받고 있는 거고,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스위스 정부에서 매달 꼬박꼬박 월급을 받으며 스트레스 없는 삶을 만끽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하지만 얼마 전 상하이에서의 평화롭던 제 일상에 거대한 파도가 몰아쳤습니다. 중국 정부가 갑작스럽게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는 시범 대상국을 발표한 것입니다. 평소 비자 심사에 엄격하기로 유명한 중국 정부가 이런 파격적인 결정을 내린다는 소식은 처음 들었을 때 믿기 어려웠습니다. 더욱 충격적이었던 것은 그 대상국에 스위스가 포함되었다는 사실이었지요. 비자 면제 정책은 보통 양국 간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즉, 한 국가가 비자를 면제하면 상대 국가도 동일한 조치를 취하는 방식입니다. 두 나라가 서로 협의하고 합의하여 우리도 너희도의 원칙에 따라 신뢰를 바탕으로 시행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런데 이번 중국의 조치는 기존의 방식과 달랐습니다. 일방적으로 특정 국가들에 대해 비자를 면제해주는 정책을 발표한 겁니다. 국제법적으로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이런 방식이 정말 괜찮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특히 스위스와 같은 국가에서는 예고 없이 이뤄진 중국의 일방적인 비자 면제 결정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지요. 발표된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니 태국, 싱가포르, 브루나이를 포함해 여러 국가들이 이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태국과 싱가포르는 최대 삼십 일간 무비자 입국 허용, 브루나이는 최대 십오 일간 무비자 입국 허용, 특히 이들 세 개국은 영구적인 단기 무비자 입국을 허용받은 상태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등 유럽 주요 국가들에도 올해 십일월까지 시범적으로 무비자 정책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발표 속에 포함된 스위스는 과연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걱정이 앞섰습니다. 중국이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는 명확해 보였습니다. 코로나 이후 중국 경제는 심각하게 침체되었습니다. 내수는 활력을 잃었고 외국인 관광객의 발길은 뜸해졌습니다. 관광업은 사실상 붕괴 직전이었고 중국 정부는 이를 돌파하기 위해 외국 관광객 유치를 목표로 비자 면제 정책이라는 카드를 꺼내 든 것입니다. 여행업계 전문가들은 중국은 비자 면제 정책을 통해 관광 수익을 높이고 외국인들에게 매력적인 여행지로 자리 잡으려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가장 많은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할 가능성이 높은 나라 중 하나가 한국이라는 점도 고려되었을 겁니다. 한국은 이미 제주도에서 중국인 관광객에게 삼십 일간 무비자를 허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이를 명분으로 자국의 무비자 정책을 시행하는 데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겠지요. 그렇다면 스위스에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선 스위스 관광객들에게는 중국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여행지가 되었습니다. 스위스는 전통적으로 아시아 여행에 대해 신중한 경향이 있지만 이번 비자 면제는 중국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며 더 많은 관광객을 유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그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무비자라는 단어는 편리함을 상징하지만 동시에 중국 내 규정을 몰라 발생하는 문제를 불러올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특히 스위스에서 온 관광객들이 중국의 엄격한 체류 규정을 제대로 알지 못해 발생할 수 있는 사건, 사고는 이미 충분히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스위스는 단체 여행보다는 개인 자유여행이 많아 주숙 등기와 같은 세부적인 체류 절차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스위스 영사관의 업무량을 급증시키고 문제가 발생할 경우 사건을 해결해야 하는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중국은 이번 무비자 정책을 통해 단순히 관광객 유치를 넘어 국제사회에서의 이미지를 제고하려는 의도가 뚜렷했습니다. 스위스 관광객들이 돌아가 중국에서의 경험을 전할 때 이를 긍정적으로 포장하려는 중국의 전략적 의도 또한 배제할 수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복잡한 심정에 빠졌습니다. 관광객들이 몰려들며 스위스 영사관의 업무가 급증할 게 뻔했고 중국의 엄격한 규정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한 관광객들로 인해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을 거라는 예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예감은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스위스 관광객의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저희 평화롭던 일상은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그렇게 중국 정부의 무비자 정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스위스를 포함한 비자 면제 국가의 관광객들이 마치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듯 호기심 어린 마음으로 중국으로 속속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머릿속에 완벽히 그려진 중국을 기대하고 있었을 겁니다. 장엄한 만리장성, 고즈넉한 자금성, 그리고 매콤달콤한 중국 음식의 향연이 펼쳐지는 낭만적인 여행을 꿈꿨겠지요. 현대적이고 세련된 상하이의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며 여기가 바로 중국이구나 하고 감탄할 순간만을 기다렸을 겁니다. 하지만 정작 중국의 진짜 모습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그들은 설렘과 기대만을 품고 입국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 모든 것이 그저 신기하고 낯설게 느껴졌을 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환상은 와장창 깨질 거라는 걸 아마 모르고 있을 테지요. 스위스에서 온 관광객들은 입국 심사에서부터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고 공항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해 도움을 청해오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그로 인해 저는 매일같이 종횡무진하며 문제를 해결하느라 바빴습니다. 공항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곤 했죠. 저는 스위스 여권을 가진 사람이에요. 비자 면제라고 해서 가볍게 여행을 왔는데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서류를 제출하라고 하는 거죠? 이런 건 안내받은 적도 없어요. 관광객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항의하며 입국심사 직원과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자세히 알아보니 입국심사 직원이 추가적으로 요청한 건 숙소 예약 확인서와 귀국 항공권, 그리고 여행 목적을 상세히 기술한 서류였습니다. 이런 걸 다 준비하라는 말을 왜 스위스에서 못 들었냐고요. 그냥 비자 면제라고 해서 간단히 여행할 수 있는 줄 알았단 말입니다. 관광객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고 입국심사 직원은 굳은 표정으로 서류를 제출하지 못하면 입국할 수 없습니다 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결국 저는 또다시 그 현장으로 불려가 겨우겨우 문제를 해결했어요. 이 모든 과정이 끝난 후 관광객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줄 알았으면 오지 않았을 거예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게 일상입니다. 다음부턴 서류를 꼼꼼히 준비해 오시면 훨씬 더 수월할 거예요. 이렇게 공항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은 매번 저를 더 바쁘게 만들었고 관광객들이 중국의 현실에 부딪혀 당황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그저 한숨만 나올 뿐이었어요. 호텔에서도 문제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한 호텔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스위스 관광객이 호텔 로비에서 난동을 부리고 있습니다. 달려가 보니 한 남성이 격분한 얼굴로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중국인과 함께 탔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볼일을 보는 바람에 내 옷이 다 젖었다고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는 분을 참지 못하고 그 중국인과 주먹다짐을 벌였고 결국 공안에 신고까지 들어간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양쪽을 중재하느라 진땀을 빼야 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이런 일이 드물지 않다는 말을 꺼냈다가 그가 저를 노려보며 외쳤습니다. 드물지 않다고요? 이게 당연한 일이란 말입니까? 할 말이 없어진 저는 단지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공안을 설득하며 몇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쩌다 영사관으로 출근하는 날은 더 끔찍했습니다. 아침부터 영사관 입구에는 긴 줄이 늘어서 있었고 줄을 선 스위스 관광객들은 모두 화가 잔뜩 난 상태였습니다. 그중 한 스위스 여성은 제게 다가와 눈물을 글썽이며 외쳤습니다. 도와주세요. 소매치기를 당했어요. 지갑, 신분증, 여권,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그녀는 현금도 카드도 없어서 당장 호텔비조차 낼 수 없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녀를 진정시키며 임시 여권 발급을 서두르며 호텔과 협의해 비용 문제를 해결했지만 매번 이런 일을 겪을 때마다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또 다른 관광객은 병약한 모습으로 영사관으로 들어와 말을 꺼냈습니다. 식당에서 상한 음식을 먹었어요. 여행 내내 식중독으로 고생하다 병원에 입원했죠. 이제 식당에 손해배상을 요구했더니 그들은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여행을 왔겠습니까? 그의 얼굴에는 분노와 좌절이 뒤섞여 있었고 저는 스위스인을 위해 의료 증빙 자료와 청구서를 정리하고 식당과 중재를 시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관습과 법적 환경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저로서는 이런 일이 쉽게 해결되지 않을 걸 알았죠. 이 모든 상황들을 처리하다 보면 문득 스위스에서 근무했던 시절이 떠오르곤 했습니다. 매일같이 몰려드는 민원 속에서 숨이 막히던 그 나날들. 여기가 중국인지 아니면 스위스 관광청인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해할 수 없었던 건 이 모든 일을 겪는 스위스 관광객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저는 이미 삼 년 동안 중국에서 살면서 이런 일들을 하루에도 몇 번씩 보아왔습니다. 공항 검역, 새치기, 거리에서의 돌발 상황, 식당의 불친절, 이 모든 것이 중국에서는 그다지 특별한 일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이곳을 처음 방문한 관광객들에게는 그 모든 것이 충격 그 자체였던 겁니다. 중국에서 조금만 살아봤다면 이런 일은 그냥 흔한 일일 뿐인데 이 나라의 현실에 적응한 저로서는 그들의 반응에 공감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저를 더 지치게 했습니다. 그러던 중 소매치기를 당한 한 스위스 여성은 저희 영사관의 도움을 받고 방법을 찾게 되었고 긴장이 풀렸는지 눈물을 펑펑 쏟으며 저를 붙잡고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은 이러지 않았어요. 왜 이런 일이 저한테 벌어지는 거죠? 그녀는 잔뜩 상기된 얼굴로 떨리는 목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이어서 그녀는 자신의 사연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아시아로의 여행을 계획할 때 엄마와 저는 기대 반 걱정 반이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엄마는 오랜 암투병을 끝내고 겨우 건강을 회복하신 상태라 이번 여행이 엄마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줄 수 있기를 바랐거든요. 그래서 첫 여행지로 선택한 곳이 한국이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의 경험은 정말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의 추억을 말하며 잠시 행복한 미소를 보였습니다. 한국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놀랐어요. 공항은 어찌나 크고 세련되었는지 마치 거대한 도시 같았어요. 입국 심사는 빠르고 친절했고 공항 내 모든 시설이 깔끔하고 체계적이었죠. 우리는 공항 철도로 바로 서울로 이동했는데 대중교통 시스템이 얼마나 편리한지 경악할 정도였어요. 어디를 가든 지하철이 연결돼 있고 다국어로 안내가 잘 되어 있어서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그녀는 이어 한국에서의 음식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국 음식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엄마는 특히 비빔밥과 불고기를 좋아하셨죠. 음식점에 들어가면 직원들이 너무 친절하게 메뉴를 설명해주고 심지어 우리가 음식을 다 먹을 때까지 세심하게 신경 써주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어요. 거리 음식도 정말 맛있었고 가격도 합리적이었어요. 모든 곳에서 환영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녀는 한국에서의 환경을 떠올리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서울에서 묵었던 숙소는 정말 깨끗했어요. 매일같이 방을 청소해주고 침구에서 나는 상쾌한 냄새가 지금도 잊히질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늘이 맑고 공기가 정말 깨끗했어요. 엄마는 매일 아침 산책을 하시면서 스위스에 온 것 같다고 하셨죠. 어디서든 와이파이가 빵빵 터져서 엄마와 제가 가족들과 사진을 공유하며 즐거움을 나눴던 기억도 납니다. 그녀는 목소리를 낮추며 덧붙였습니다. 한국에서의 여행은 정말 행복했어요. 엄마는 처음으로 진정한 힐링을 느끼셨고 우리 모녀는 이 모든 순간을 소중히 간직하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졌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한 기억을 깨버린 게 바로 중국이었어요. 그녀는 한숨을 쉬며 중국에서의 끔찍한 경험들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스물아홉 개국 비자 면제라는 발표 소식을 보고 놓칠 수 없는 기회라는 중국의 홍보 문구에 속았어요. 그래서 한국에서의 여행을 마무리하지 않고 중국에 왔는데 도착하자마자 그 결정이 얼마나 잘못된 선택이었는지 깨달았죠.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중국에서의 끔찍한 경험을 이어갔습니다. 엄마가 오랜 투병 생활 끝에 겨우 건강을 회복하셨고 저는 특히나 공기와 음식이 걱정이었어요. 그런데 중국에 도착한 순간부터 그 걱정이 현실이 되었죠. 중국 공항에 내리자마자 느꼈던 공기에 대해 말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뿌연 스모그가 보였어요. 처음엔 창문이 더러운 줄 알았죠. 그런데 밖에 나가 보니 공기가 매캐해서 숨을 들이쉴 때마다 목이 따갑고 코끝이 얼얼했어요. 엄마는 연신 기침을 하셨고 저는 엄마의 몸이 이 공기를 버텨낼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섰습니다. 창문을 닫고 실내에 머물러도 냄새가 배어있는 것 같았어요. 하늘은 늘 뿌연 회색이었고 깨끗한 공기를 마셨던 한국과는 너무나 다른 풍경이었죠. 그녀는 공기만큼이나 음식도 큰 문제였다고 했습니다. 엄마가 이제 막 회복하신 몸이라 무엇을 드셔도 깨끗하고 안전해야 했어요. 그런데 중국에서는 제대로 된 식사를 한 번도 못했어요. 어느 식당에 가도 음식에서 나는 강한 향신료, 냄새가 너무 낯설고 불쾌했어요. 음식을 보면 손이 가질 않고 냄새만 맡아도 입맛이 완전히 사라졌죠. 엄마는 몇 번이나 시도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드시지 못했고 저는 그런 엄마를 보면서 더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말을 이으며 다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엄마를 위해 이 여행을 계획했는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행복해 하시던 분이 중국에서는 계속 기운이 없어 보이셨어요. 저는 그걸 보며 더 미안하고 억울했어요. 엄마가 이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된 게 다 제 탓 같아서요. 한국에서 여행을 마쳤어야 했어요. 그곳에서 모든 게 완벽했는데 욕심을 부린 대가로 엄마와 저는 너무나 끔찍한 경험을 하고 말았어요. 중국은 제 인생에서 가장 최악의 기억으로 남을 겁니다. 그녀의 말을 듣는 내내 저는 그녀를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한국에서의 완벽한 여행과 중국에서의 최악의 현실 사이에서 그녀가 느꼈을 분노와 좌절은 감히 헤아릴 수 없었으니까요. 어쩌면 그녀에게 중국은 여행지가 아니라 단지 고통일 뿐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건 사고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번에는 정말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저조차도 이런 상황은 처음 겪는 일이었기에 당황스러움을 감출 수 없었고 스위스 관광청에까지 연락해 해결 방안을 찾아야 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한 스위스인 여성이 랜덤 채팅으로 만난 중국인 남자와 교제하게 된 데서 시작됐습니다. 둘은 온라인에서 사랑을 키웠고 비자 면제 소식을 들은 여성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중국으로 그 남자를 만나러 입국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저 흔한 사랑 이야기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그들의 첫 번째 실수는 주숙 등기를 몰랐다는 점이었습니다. 주숙 등기는 중국에서 외국인이 임시 거주할 경우 반드시 해야 하는 절차입니다. 중국이 단기 비자를 면제했다고 하더라도 외국인은 입국 후 스물네 시간 이내에 자신이 체류할 주소를 관할 파출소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를 주숙 등기라고 하죠. 보통 호텔에 머무를 경우 체크인 시 자동으로 주숙 등기가 되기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이 절차를 모르고 지나갑니다. 하지만 개인 거주지 아파트나 에어비앤비, 삼성급 미만의 숙소, 혹은 현지 지인의 집에 머무를 경우 본인이 직접 관할 파출소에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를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본인 여권 및 여권 사본, 입국 도장이 찍힌 여권 페이지 사본, 체류 장소의 집 계약서 사본, 집주인 신분증 사본. 만약 주숙 등기를 하지 않을 경우 사건 사고 발생 시 보호받을 수 없으며 출국 시 공항에서 억류돼 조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주숙 등기가 지연될 경우 하루당 오백 위안 약 십만 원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 여성은 이런 규정을 전혀 몰랐고 중국 남자의 집에서 열흘간 머물렀습니다. 문제는 출국하려는 날 공항에서 발생했습니다. 공항 직원이 주숙 등기 기록이 없는 그녀를 억류한 것입니다. 그녀는 당황하며 스위스 영사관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냥 벌금을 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문제는 단순히 벌금으로 끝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남자친구인 중국 남자가 브이피엔을 사용해 랜덤 채팅으로 그녀를 만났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브이피엔 사용이 엄격히 통제됩니다. 중국 정부가 차단한 인터넷 사이트에 접속하려면 브이피엔을 사용해야 하는데 이는 불법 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법에 따르면 외국인을 유인하거나 초대해 불법적인 목적으로 활동하게 하는 경우 이는 중대한 문제로 취급됩니다. 결국 중국 남자와 스위스 여성이 함께 조사를 받게 되었고 사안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중국 남자는 랜덤 채팅 앱으로 외국인을 중국으로 끌어들였다는 이유로 법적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있었고 스위스 여성은 주숙 등기 미신고로 인해 더 깊은 문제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상황을 파악하고 중국 당국과 협의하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동분서주해야 했습니다. 사랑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녀는 눈물로 호소했지만 중국 법은 엄격했고 상황은 그렇게 간단히 풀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수많은 서류 작업과 협상 끝에 겨우 그녀를 조사를 마치게 하고 무려 오천 위안이라는 벌금을 납부하도록 조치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남자에 대한 조사는 끝까지 진행되었고 이 일은 그녀와 저 모두에게 씻을 수 없는 경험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중국에서의 비자 면제 여행은 단순한 자유가 아닙니다. 규정과 법을 조금이라도 어기면 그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다는 걸 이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제 삶은 말 그대로 끝없는 혼돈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스위스에서 오는 관광객들에 대한 주숙 등기 확인은 저의 가장 중요한 업무가 되었습니다. 중국 당국의 규정은 이미 까다로운데 스위스 관광청에서는 여기에 추가로 모든 스위스 관광객들에게 주숙 등기의 중요성을 반드시 알리고 이를 철저히 점검하라는 지침을 내려보낸 겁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안내문을 몇 장 배포하고 끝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매일 아침부터 영사관 문 앞에는 끝없이 늘어선 관광객들의 줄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불만으로 가득 찬 얼굴로 외쳤습니다. 주숙 등기가 뭔데요? 파출소에 가보라고요? 중국어를 못하는데 그게 가능하겠어요? 저는 이미 며칠이 지났는데 이제 와서 벌금을 내라는 건가요? 이 모든 질문에 대답하고 직접 해결책을 제시하며 때로는 필요한 서류를 대신 준비해주기까지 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날은 주숙 등기를 대신 해달라는 요청까지 받았습니다. 이건 당신이 해야 할 일 아닌가요? 우리는 규정을 몰랐다고요. 라며 억지를 부리는 관광객들을 상대하며 속이 부글부글 끓을 때도 많았습니다. 주숙 등기가 대체 뭐길래 내 삶을 이렇게 망가뜨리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끝이 아니었습니다. 스위스 관광청에서는 단순히 주숙 등기 안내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스위스 관광객이 제대로 신고를 마쳤는지 확인하라는 지침까지 추가로 내려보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안내를 넘어 그들이 신고를 마쳤는지 하나하나 점검하고 문제가 생길 경우 직접 중재하라는 겁니다. 그 결과 저는 하루 종일 공항과 호텔, 그리고 관광객들이 머무는 숙소를 돌아다니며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공항에서 체류 기록이 없어 억류된 관광객을 빼내오기 위해 끝없이 서류를 제출하고 파출소를 찾아다니며 주숙 등기를 도와주는 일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어떤 날은 새벽까지 파출소에서 머물며 서류를 작성했고 어떤 날은 호텔 로비에서 진을 치고 문제를 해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관광객들은 제게 끊임없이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왜 이런 복잡한 절차를 미리 알려주지 않았나요? 저는 그냥 여행을 왔는데 왜 범죄자처럼 취급받아야 하죠? 이건 비자 면제가 아니라 관광객을 괴롭히는 거라고요. 어떤 이들은 직접적인 해결책을 요구하며 저를 몰아붙이기도 했습니다. 당신이 대신 벌금을 내줄 건가요? 이 모든 건 당신네 영사관이 제대로 안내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잖아요. 하루에도 수십 명이 몰려들어 이런 요구를 쏟아냈고 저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완전히 지쳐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더는 못하겠다. 스위스로 돌아가자. 그러나 이마저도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중국의 무비자 정책이 시행되면서 제 업무는 폭발적으로 늘어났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정책 때문에 스위스에서 저를 대체할 공무원을 파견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당신이 돌아오면 누가 이 일을 맡겠습니까? 라는 본국의 말은 날카로운 화살처럼 저를 찔렀습니다. 결국 저는 상하이에 발이 묶인 채 매일 쏟아지는 민원을 처리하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습니다. 이제 남은 희망은 단 하나였습니다. 중국의 무비자 정책이 하루빨리 종료되기를 바라는 것. 이 정책만 끝나면 저는 다시 평화로운 날들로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더 이상 공항에서 울부짖는 관광객들을 상대하지 않아도 되고 주숙 등기를 도와주기 위해 밤늦게까지 파출소를 헤맬 필요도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날이 언제 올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속으로 되뇌일 뿐입니다. 이 정책이 끝나는 날, 나는 가장 먼저 스위스행 비행기에 오를 거야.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며 저는 오늘도 끝없는 민원과 문제 해결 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스위스 영사관 산다라의 이야기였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감도적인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한국 호랑이.